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너희가 나를 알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도 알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고 또 그분을 이미 뵌 것이다. 필립보가 예수님께, 주님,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저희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하겠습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필립보야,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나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를 뵌 것이다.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너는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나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다. 내 안에 머무르시는 아버지께서 당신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한 말을 믿어라. 믿지 못하겠거든 이 일들을 보아서라도 믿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아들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되시도록 하겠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은 성 필립보와 야고보 사도 축일입니다. 동시에 필립보 본명을 갖고 있는 저의 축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저희 축일에 굳이 방송미사의 기회를 주신 평화방송 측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필립보 사도의 축일을 맞이해서 복음 안에 등장하는 필립보 사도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립보 사도의 모습을 비교적 많이 찾아볼 수 있는 복음서는 사복음서 중에 요한복음서입니다.
그 안에 나타난 필립보 사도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필립보 사도는 하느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열망에 가득 찬 사람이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필립보 사도는 예수님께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주님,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저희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하겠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일 장에선 필립보 사도는 예수님을 만난 뒤 그 벅찬 감동을 주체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만났다는 사실을 동료에게 전합니다. 이렇게 하느님과의 만남을 강렬히 열망했던 필립보 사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 이야기에서 배고픔에 빠져있는 군중을 보시며 예수님께서 이 군중이 먹을 것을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겠느냐 라고 질문하시자 필립보 사도는 이런 대답을 합니다. 저마다 조금씩이라도 받아먹게 하자면 이백 데나리온의 식빵으로도 충분하지 않겠습니다. 군중을 먹이자면 많은 돈이 필요한데 우리에게 그런 돈이 없으니 이들을 먹이는 것은 포기하자 라는 필립보 사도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렇게 온갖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께서 바로 옆에 계신데 그분께만 청하면은 그 많은 군중들을 먹일 수 있는 은총을 베푸실 텐데 필립보 사도는 옆에서 돈 계산만 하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강론을 준비하면서 저는 저의 모습이 필립보 사도의 모습과 많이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 역시도 필립보 사도처럼 하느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열망에 가득 차 있지만 다른 한편 하느님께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하느님께 의지하지 못하고 저의 능력에만 자꾸 기대려, 기대려다 보니 자주 불안해지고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의 축일을 맞이해서 부족한 제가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여러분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닥쳤을 때, 불안이나 분노가 밀려올 때, 크나큰 고통 중에 예수님께 굳건한 믿음을 두고 주님께 의지하시기 바랍니다.